와.
그리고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짜리요. 보통 오 년 정도 되면 자연 폐사를 합니다.
와.
이거 살아있는 것이 아니에요. 지금 스스로 죽어. 근데 이제 이것도 늙어가지고 이제 까서 보면은 꺼무치티하니 살이 없어.
아.
아, 어.
아, 그래요.
그래서 이제 손님들은 이런 거 먹으면 판이고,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지금 이 사이즈가 아니 이 년, 삼 년 산이잖아요.
아.
이 사이즈가 최고 좋은 겁니다.
아.
어, 어, 그렇죠.
요것도 이 년입니까, 그러면?
일 년, 이 년, 삼 년 산이에요. 그지? 그러니까 이 사이즈가 최고 좋다 봅니다.
아.
이 삼 년 산이 최고 사이즈가 좋습니다.
그렇군요.
그리고 맛도 있고.
오늘 제대로 배우네요.
네. 받아주려고
아, 이게 벌어지지 않는구나. 이게 커서 안 벌어지겠구나. 그냥, 그냥 굴들은 벌어지잖아요. 익으면. 짝! 이러고. 아, 진짜 크네요. 일반 굴의 한, 뭐, 다섯, 여섯 배? 열 배까지도 되겠는데요?
열 배까지 된다고 하죠.
국물은 그렇게 따로 모, 모읍니까?
예, 예. 그리고 이건 앞접시라고 있거든요.
아,
어, 우리가 또 앞접시도 필요하거든. 이게 이건 김치하고 매실하고 싸서 먹게 되니까, 음,
그건 엄청 크네. 어, 진짜 안 짜네.
안 짜고 안 비리고.
네.
맛있어요.
그럼 사장님은 개인적으로 찜이 맛있습니까? 구이가 맛있습니까?
나는 찜이 더 맛있다.
찜?
찜은 부드럽고,
음, 음.
근데 이제 손님들 취향마다 약간 틀리는데, 찜이 확실히 더 부드럽고, 청양고추 들어가서 얼큰한 맛이 있어서 국물이 기가 막힙니다. 그죠? 드셔입니다.